와, 색깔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.
엄마 일로 와.
색깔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. 밑에 균아야. 균아 얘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. 있어봐. 아빠 봐봐. 규리도. 규리도. 규리도 아빠 봐봐. 균아도. 자, 하나. 균아야. 균아 예쁘다. 자,
아빠 나
자, 괜찮다. 뒤로 가. 자, 찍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웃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.
얼굴 한번 해볼게.
어.